이거 어떻게 가로
가우스예요, 가우스. 이엑스 마이너스 가우스 이엑스.
가우스가 뭐예요?
어제 했잖아요. 어제가 아닌가? 어제 안 했나? 난 어디서 한 거지? 수요일 날 했나? 수요일 날 했나? 수요일 날 아무도 안 왔네. 안 했나? 그래. 자, 가우스 x는 뭐라고 써있어? 뭐 무조건 써놓을 거예요. 가우스는 교육과정 안에 정확히 명시되어 있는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뒤에 써있거든요. 단 x, 어, 단 가우스 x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라고 돼 있죠. 개소리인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x의 정수 부분입니다. 오케이? 가우스 삼 점 이 얼마? 삼이에요 그냥. 어, 그러니까 삼 점 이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 그러니까 삼 점 이보다 작은 최대 정수니까 삼이라고. 오케이? 어. 그래서 이 점 일 하면 이, 가우스 파이 하면 삼. 이렇게 가시면 된다고 그냥. 정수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적당히 알아두셔야 돼. 이거 대수 시작하자마자 로그 하면서 좀 나올 거거든요. 그럼 일단 정수 부분입니다. 정수 부분이에요. 오케이? 자, 그러면 절대값 함수도 네? 우리 이런 거 나오면 어떻게 풀었어? 절대값 에프엑스 나오면 부호가 바뀔 때 맞니? 부호가 바뀔 때가 언제야? 에프엑스가 영일 때 부호가 바뀌었잖아. 맞니? 그래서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있으면 x가 일보다 클 때, x가 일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풀었다고. 맞아? 이게 핵심이야. 왜 나눠서 푸냐고? 아니 식이 바뀌잖아. x가 일보다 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x가 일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잖아. 맞아? 식이 바뀌니까 문제인 거라고. 가우스 x가 나오면 반드시 가우스 x를 숫자로 만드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한번 y는 가우스 x를 한번 그려보고 저놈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어떻게 그리는 거냐면 는 범위를 나눠야 돼. 가우스 x는 x의 정수 부분이잖아. 그럼 영부터 일 사이에 있는 애들을 집어넣으면 전부 다 얼마야?
영.
영이죠.
맞아? 이때 영의 정수 부분도 영이니까 왼쪽에 등호가 붙어야 돼. 가우스는 반드시 왼쪽에 등호가 붙어야 돼. 맞아? 당연한 거지, 그죠? 일의 정수 부분은 일입니다. 여기 붙으면 안 되는 거잖아. 맞아? 그러면 일부터 이까지는 이 안에 있는 숫자 다 집어넣으면 정수 부분 얼마 나와야 돼?
일,
일 나와야죠. 이에서 삼까지는 얼마 나와야 돼?
이.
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생긴 거야? 영부터 일까지, 일부터 이까지, 일부터 삼까지 이렇게 있을 때 영부터 일까지는 영이래. 이렇게 생긴 거야. 그죠? 상수함수잖아 이거. 맞니? 일이면 언제래? 일과 이 사이에는 일이래. 이렇게 생긴 거야. 이와 삼 사이에는 이래. 이렇게 생긴 거야. 오케이? 문제 없겠어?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라고. 나눠서 보셔야 돼. 오케이? 나누는 기준. 절대값은 안에 있는 놈이 영이 될 때였지. 얘는 언제 나누는 거야? x가 정수일 때. 가우스 안에 있는 놈이 정수일 때를 기준으로 다 나눠야 돼요. 그래서 절대값보다 어려운 거지. 절대값은 x 마이너스 일 이거 하나 있으면 그냥 일을 기준으로 나눴으면 됐잖아. 일보다 클 때 작을 때. 근데 얘는 어때? 얘가 정수일 때를 기준으로 쪼개야 되니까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육일 때 다 쪼개야 돼요. 오케이? 다만 당연히 규칙성이 보일 테니 일일이 다 안 그려도 이렇게 나오겠다라는 걸 예측은 할 수 있잖아. 계속 이렇게 나오겠지. 오케이? 나눠줄게. 그려봐. 자, 어떻게 나눠야 된다고? 누구를 기준으로 나눠야 된다고? 얘가 정수일 때, 이엑스가 정수일 때를 기준으로 나눠야 된다고. 맞아? 첫 번째 정수 되는 거 언제야? 이분의 일. 맞니? 그죠? 얘네 여기 집어넣으면 얼마야? 영이죠. 맞니? 그죠? 영부터 영 점 오까지 두 배 해봐야 영 점 얼마 얼마일 거 아니야. 맞니? 아이고, 얘 영이니까 이엑스. 오케이? 가우스만 숫자로 바꾸면 돼요. 당연히 얘는 숫자로 안 바뀌지. 이건 x를 날릴 수가 없는데. 맞아? 그럼 그 다음 건 어떻게 된다고? 이분의 일에서 일까지 집어넣으면 가우스 이엑스 얼마? 일. 그죠? 영 점 오에서 일 사이에 있는 거 집어넣으니까 그러니까 일 점 얼마 얼마일 거 아니야. 맞니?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라. 일부터 그 다음은 일부터 이분의 삼까지겠지? 아이고 얼마겠어? 이겠지? 맞니? 이분의 삼에서 이까지 얼마겠어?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겠지. 맞니? 가장 짜증나는 포인트. 끝났어? 정의역 다 썼어? 모든 정의역 다 썼어? 모든 정의역 다 썼어? 누구 남았어? 누구 남았어? 여기 없는 정의역 뭐야? 지금 정의역 이거래잖아. 근데 없는 거 뭐야 지금? 이가 없어. 맞니? 그죠? 그래서 여기 등호 안 붙는 걸로 장난질을 친다고요. 이렇게 왼쪽에 등호 붙고 오른쪽에 등호 붙고. 이거 이 없어. 마지막 거까지 해야 돼. 맞아? 이 집어넣으면 얼마야? 사 빼기 가우스 사니까 영이죠. 오케이? 그려. 당장 그려. 얘기했죠? 영 집어넣고 이분의 일 집어넣어서 두 개 이으면 된다고 그냥. 그죠? 이분의 일 집어넣고 일 집어넣어서 두 개 이으면 된다고. 그러면 그냥 앞에 거 두 개만 해도 그냥 바로 나와요. 그냥 가우스는 항상 규칙성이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려봐. 나와. 그럼 앞에 두 개 그리면 그냥 쓱 나오죠. 음, 이분의 일, 일, 이분의 삼, 이.
자, 영 집어넣으면 얼마? 뭐 얼마야? 이엑스는 그릴 수 있죠, 그죠? 이렇게 와서 여기 얼마? 일. 맞아? 그다음 여기 색칠, 여기 안 색칠. 그죠? 가우스는 요거 중요하게 써야 돼. 이거 제대로 그려야 돼. 오케이? 다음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얼마? 살려줘요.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얼마?
영,
영. 일 집어넣으면 얼마?
일,
일. 그죠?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영, 일 집어넣으면 일. 그냥 벌써 눈치 깠죠? 그죠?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냥 다 똑같이 나와. 그리고 이일 때 영이다. 이것까지. 얘가 포인트야. 이게 그래프예요, 지금. 오케이. 이때 뭐 해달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에 대하여 교점이 두 개가 되게 해달래. 오케이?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고? 대충 위에 있을 때부터 시작하면 된다고, 그죠? 백 정도 집어넣어서 시작하면 된다고. 저 위에 있어. 자, 교점 몇 개야?
영,
영 개야. 그죠? 한 개야. 내려온다. 내려온다. 그죠? 언제 바뀌어?
그 아래
어, 요거 직후에 바뀌죠. 이때도 빵개야. 여기 빵도 뚫려 있으니까. 이거 직후에 몇 개?
한 개,
한 개. 그럼 언제 또 바뀌어?
그렇죠.
요거 직후에 바뀌죠. 이때는 한 개잖아. 맞아? 그죠? 요거 어디? 이분의 삼, 일을 지날 때. 일 번. 이분의 삼, 일을 지날 때. 집어넣으면 k는 이분의 오. 얘가 k는 이분의 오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언제까지 두 개야? 언제까지 두 개야? 이것도 두 개죠? 그죠? 언제까지 두 개야? 얘 만나면 세 개죠. 맞니? 그죠? 어, 그래서 요렇게 될 때, 요때는 세 개야. 그죠? 얘 직전까지. 즉 어디 지날 때? 이, 영 지날 때. 이, 영 집어넣으면 k가 이일 때, 얘가 k가 이일 때요. 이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지. 그래야 두 개일 거 아니야. 따라서 k는 이와 이분의 오 사이. 등호 어디 붙어야 돼?
오, 오,
이분의 오가 요거야. 그죠? 한 개다. 얘는 아직 한 개여서 안 돼. 이일 때는 어때? 한 개, 두 개, 세 개. 왜 세 개야?
세 개여서 안 돼. 아, 맞네. 둘 다 등호가 없죠. 맞아. 그냥 어, 얘는 세 개고 얘는 한 개여서 안 돼. 다음. 계속 가다가 어디서? 뭐 여기서 이제 해결된 것 같으면 밑에서 가면 되죠. 그죠? 요렇게 됐어. 자, 아직 한 개죠? 이제 언제 두 개야?
일, 일,
얘 지날 때, 얘 지날 때. 이분의 일 콤마 영 지날 때. 삼 번. 이분의 일 콤마 영 지날 때. 집어넣으면 k는 이분의 일일 때. 여기 k는 이분의 일일 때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가다가 언제 두 개가 아니야?
일, 영.
일 콤마 영 지나면서 세 개 되죠. 그지? 사 번 일 콤마 영 지날 때 k가 일일 때. 즉 두 번째 정답은 이분의 일에서 일일 때인데 등호는 어떻게 돼야 돼? 요거 이분의 일일 때는 두 개가 맞죠? 그지? 그 다음에 k가 일일 때는 세 개죠. 일일 때는 등호 들어가면 안 돼. 요렇게.